하엽 정리하고 져가는 꽃을 떼주면서 또 번쩍 생각이 났어요. 댓글로 져가는 꽃을 따줘야 되는지, 씨앗이 맺히고 씨앗이 맺히지 않은 시든 꽃이 있을 때 그 시든 꽃을 따줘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것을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laughs> 그것은 <laughs> 이쪽에 볼게요. 제가 여기 씨앗이 맺혀 있죠? 씨앗이 맺혀 있고 이 꽃은 혹꽃이지만 꽃잎을 안 떨구는 혹꽃이에요. 그래서 제가 씨앗이 맺혀 있고 또 시든 꽃들은 다 떼어냈거든요. 떼어내는 게 옳다가 아니라 저는 떼어낸다는 거예요. 그것은 키우시는 분 마음이에요. 떼어내는 게 좋다 나쁘다 그거는 없어요. 다만 그 시든 꽃을 잘 두고 보지 못하는 성격이 있을 거예요. 저처럼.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가운데 시들어가는 꽃이 있잖아요. 이것을 잘 못 보겠어요. 그래서 가운데 요 시든 꽃만 따로 제거를 해주거든요. 시간이 있을 때는 제거를 해주고 시간이 없을 때는 미처 제거를 못하는 거죠. 제거를 안 하면 나빠요, 좋아요 이런 건 없어요. 다만 이거를 시든 꽃을 제거해주면 이 씨앗이 좀 더 잘 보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거추장스러운 게 없으니까 그래서 조금 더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떼어주는 편인데요. 또 어떤 분들은 시든 꽃도 아깝다고 안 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것은 각자 취향에 달린 거니까 떼어야 돼요. 그냥 두어야 돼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얘도 지금 씨앗이 맺혀 있고 그 옆에 시들었잖아요, 꽃이. 저것도 역시 저는 떼어주는 방향으로 해요. 제가 시간이 있고 눈에 띄었을 때는 떼어주고, 바쁘면 못 떼주고, 아무 지장 없어요. 제라늄에 죽고 사는 문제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그것은 각자 알아서 각자 원하시는 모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시든 꽃이 있으면 왠지 꽃이 식물체가 시든 것 같아서 싫어요. 그러면 떼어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그런 거 보기 싫다 하면 떼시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두시면 돼요. 그런 거는 굉장히 사소한 거죠. 그리고 이 키우는 스킬하고도 상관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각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정해진 거 없다.
한번 본인이 떼어 보셔도 되고 안 떼어 보셔도 되고, 하나는 떼고 하나는 안 떼고, 이렇게 해서 떼었을 때 어떤 게 좋고 안 떼었을 땐 어떤 게 나쁘고, 이런 걸 직접 해보셔도 되잖아요. 그런 거는 간단한 거니까요. 이렇게 저렇게 해보세요. 뿌리를 건들지 않는 이상 뿌리와 상관없잖아요. 그런 거는 각자 요리하듯이 마음대로, 레시피가 모두 다르잖아요. 같은 요리여도. 그런 것처럼 각자 실험 정신 발휘해서 해보시고 이렇게 저렇게 경험을 쌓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요 꽃도 호꽃인데 잘 떨어지지 않아요. 저는 호꽃, 꽃잎이 떨구지 않는 호꽃은 굉장히 환영해요. 예쁘죠? 이 영상에서는 예쁘게 안 나오는데요. 실물은 굉장히 청순하고 모양도 단아하고 예뻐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